내 이름은 박복순. 이름 따라 복은 지지리도 없이 살았지. 이 리어카가 내 전재산에도 내 밥줄이야. 하루 종일 이걸 끌고 동네를 몇 바퀴씩 돌아도 손에 쥐는 건 고작 몇천 원. 그걸로 라면 사고 약값 내고 그러면 남는 것도 없어. 그날도 여느 때처럼 밤늦게 주워온 폐지를 정리하고 있었어. 근데 신문지 사이에서 웬 흰 봉투가 툭 떨어지는 거야. 열어봤더니 세상에 내 평생 구경도 못 해본 돈바다리 들어있었지. 딱 봐도 백만 원은 넘어 보이더군. 그 순간 심장이 쿵쾅거려서 숨을 쉴 수가 없었어. 그날 밤 한숨도 못 잤어. 돈봉투를 앞에 두고 천국과 지옥을 수십 번도 더 오갔지. 이 돈만 있으면 당장 다음 달 월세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, 지긋지긋한 허리 통증, 병원 가서 주사도 한 방 맞을 수 있는데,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고 손주 녀석한테 용돈 한 번 지어줄 수도 있는데, 악마가 내 귓가에서 계속 속삭이는 것 같았어. 근데 또 한편으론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이 돈 잃어버린 사람은 지금 얼마나 애가 탈까? 병원비였으면 어쩌나, 자식 등록금이었으면 어쩌나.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가 늘 그러셨거든. 복순아, 굶어 죽어도 도둑질은 하지 마라. 사람은 곧아야 한다고. 밤새 돈벼락을 맞았다가 다시 쪽박을 차기를 수십 번. 동이틀 무렵에야 결심이 서더군. 어젯밤 몇 시간 동안 나는 부자였어. 따뜻한 아랫목에서 배부르게 먹는 꿈을 꿨지. 근데 마음 한구석이 시커멓게 타들어가는 것 같았어. 배는 불러도 마음이 가난하면 그건 사람이 아니지. 나는 가난해. 남들이 버린 쓰레기를 주워서 먹고 살아. 하지만 그렇다고 내 양심까지 쓰레기는 아니야. 평생 지켜온 내 자존심. 그거 하나가 내 진짜 전재산이니까. 오늘 할머니의 선택에 큰 울림을 받으셨다면 저희 시니어스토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우리 주변의 존경스러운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계속 전하겠습니다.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